어때? 이 정도면 괜찮지?
아니.
나갈 순 있잖아.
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아, 미친놈이구나.
어, 왔어. 에이, 물어 왔어? 넌 아무, 넌 아무것도 가지 못해. 넌 내 거야. 넌 내 거라고.
아, 떨어지잖아. 아, 우피라도 주던가.
오케이, 다 파괴시켜줄게, 그러면.
예. 음.
점프 안 될걸? 야, 아니, 아니, 다시 돌아가봐. 그 내가 상자를 준비해놨어.
진짜?